지금은 유튜브 전성시대 네 번째 시간으로 유튜브 화면을 TV로 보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성인 인증하는 절차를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유튜브 화면을 스마트 TV로 보기는 우선 동일 와이파이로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같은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을 때 우측에 보는 것처럼 이런 표시가 유튜브 화면에 떠야지 됩니다. 지금 표시가 확대를 하면 이렇게 보이는데 이런 표시가 떠 있어야 됩니다. 물론 유튜브 화면을 스마트 TV로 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얘기하는 건 어떤 장치나 이런 것이 필요 없이 단순히 버튼만 눌러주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스마트 TV를 이어야 됩니다. 보통 5, 6년 전 스마트 TV도 다 연결이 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화면에서 한 번 더 살펴보면 유튜브 홈 화면에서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이 표시가 떠야지 되겠죠. 지금 이 표시가 뜨면 눌러주면 이렇게 전송 대상하고 TV의 목록이 보입니다. 인근에 있는 접속 가능한 TV 목록이 보여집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우리 집 TV를 선택을 해서 눌러주면 유튜브 화면도 TV 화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장치가 필요치 않고 단순히 버튼만 눌러주면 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그런데 반드시 스마트 TV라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그거와 같이 연결된 것으로 갤러리 사진을 TV로 보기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삼성폰인 경우인데요. LG폰도 거의 비슷한 방법으로 됩니다. 유튜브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TV로 보기 위해서 같이 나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갤러리에서 사진을 선택했을 때 지금 나타나는 메뉴 중에서 지금 여기 보여지는 이 메뉴가 보여야 됩니다. 이 메뉴가 보이면 이 표시를 눌러줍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 가능한 TV가 나타납니다. 지금 삼성 TV도 있고 LG TV가 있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삼성 TV 맨 위에 게 연결 가능한 TV입니다. 그래서 이 TV를 눌러주면 이렇게 처음엔 연결 중 하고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눌러주면 TV 화면으로 보여줍니다. 허용 확인을 눌러주는데 이 절차는 한 번만 하면 다음부터는 그냥 이 표시만 누르면 그대로 사진이 TV 화면에 보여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보여지는가 한번 볼까요? 제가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TV랑 연결해서 보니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손주 사진이나 손주가 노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었던 것을 이렇게 TV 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별다른 장치를 연결하지 않고, 이것도 반드시 와이파이가 연결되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앞 시간에서 했던 한국 고전영화 보기 했는데, 거기서 보면은 한국 고전영화를 디지털로 복원해서 깨끗하게 한 후에는 꼭 이런 성인 인증 절차를 거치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럼 성인 인증 절차는 시니어분들은 뭐 19세 이상은 다 당연히 되시니까 얼마든지 하실 수 있겠죠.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면 여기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본 동영상은 19세 미만이 이용할 수 없습니다. 성인 인증 절차를 거치세요 하고 나와 있죠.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인증정보 입력이라는 구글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시키는 대로 이름, 생년월일, 성별, 휴대전화, 내국인입니다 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확인을 눌러주면 내 전화번호를 입력했으니까 전화번호로 인증번호가 전송되었습니다 하고 나옵니다. 그럼 인증번호가 이렇게 메시지로 오는데요. 이 메시지를 이제 확인해서 여기에다 입력하면 되겠죠. 이렇게 메시지를 눌러보니까 인증번호가 떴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인증번호가 313502라고 떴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313502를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성인 인증 절차가 됩니다. 한 번만 해주면 다음부터는 인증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튜브 화면을 TV로 보고, 그 다음에 갤러리에 있는 사진도 TV 화면으로 보고, 그 다음 성인 인증 절차를 거치는 방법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성인 인증하셔서 한국 고전 영화도 좋은 영화들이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집에서 스마트폰으로 작게 보시지 마시고 TV로 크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손주 사진도 TV로 보면 좋겠죠. 다음 시간에도 지금은 유튜브 전성시대 생활에 꼭 필요한 채널을 소개하고, 시간이 되면은 직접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는 그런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